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늦은 밤 엄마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가영아, 시간 날 때 엄마한테 전화 좀 해. 라는 짧은 문자였는데요. 아마도 시차 때문에 자고 있던 제가 깰까 싶어 짧고 간결한 문자를 보냈으리라는 추측을 해볼 뿐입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짧은 문장 안에 참 많은 것이 내포되어 있었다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마음이 무겁기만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여느 부모님과 다름없이 우리 남매를 끔찍히도 아끼며 키웠습니다. 그런 부모님 덕분에 우리가 이만큼 잘 살 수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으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 부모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남동생은 그걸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했던 게 아니었나 싶었어요. 저와는 다르게 동생은 오로지 본인밖에 모르는 많이 이기적인 편이었으니까요. 그 시작은 동생의 여자친구가 임신을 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둘 다 아직 취업조차도 하지 못하고 있던 와중에 덜컥 임신이 되었으니 우리 모두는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었어요. 어느 날 엄마가 제게 걱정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둘 다 취업도 못하고 저러고 있는데 어쩌려고 저러는 건지 모르겠다. 뻔한 거 아니겠어. 또 엄마 아빠한테 불붙겠지. 엄마 혹시 민혁이가 손주 맡긴다고 하면 딱 잘라서 거절해야 해. 어떻게 딱 잘라서 거절을 해. 엄마가 그러니까 민혁이가 엄마 아빠 믿고 더 저러는 거 아니야. 내 말 잘 들어. 엄마 아빠가 그렇게 오냐오냐 하면 민혁이 평생 책임감 없이 살 수도 있어. 이제 한 집안의 가장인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렇긴 하지. 알았어. 그럼 우리도 앞으로 조심해야겠네. 라며 엄마가 마음을 굳게 먹는 모습이었습니다. 올케의 임신 소식에 가족들 모두 아연실색한 채 걱정이 가득했지만 정작 당사자들은 천하태평이었기에 두 사람을 앉혀놓고 엄마가 진지하게 말을 꺼냈어요. 니들이 변변한 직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드러나 보자. 어떡하긴 뭘 어떡해. 그냥 잘 키우면 되지. 동생이 그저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대답을 하고 있었기에 답답한 마음이 들어 순간 제가 끼어들었습니다. 뭔 돈으로 키울 건데? 키울 돈이나 있고?
그거야 누나가 너무 극성으로 키우니까 그런 거고 우린 자연에서 뛰어놀게 하면서 자유롭게 키울 생각이야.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직장 알아볼 거니까 걱정하지 마. 남동생과 올케가 걱정 없다는 듯이 대답을 하고 있었는데요. 두 사람의 모습은 닮아도 너무나 닮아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곧 올케 입에서 기가 막힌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어차피 어머님 아버님이 키워주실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 사이 열심히 돈 벌어서 자리 잡으면 되는 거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엄마 아빠가 손주를 어떻게 봐. 우리 부모님 건강이 안 좋아서 그건 안 될 것 같아. 제가 딱 잘라서 부모님 대신 대답을 하고 있었는데요. 올케가 뱁새 눈을 한 채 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아버지가 어림도 없다는 듯이 말을 꺼냈어요. 우리 딸 말대로 네 시어머니 몸이 약해서 우린 못 봐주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 내가 손주 때문에 멀쩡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관둘 순 없는 노릇 아니겠냐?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부자도 아니고 가진 것도 많지 않으니 뭐 줄 것도 없다. 그러니 빨리 취업하고 자리 잡을 생각이나 해. 아버지의 단호한 말에 올케가 입을 삐죽이다가 돌아갔는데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이 되고도 남았습니다. 그렇게 몇 달 뒤 동생은 어렵게 어렵게 작은 회사에 취업을 했고 가족들끼리 조촐한 결혼식도 올렸습니다. 그 와중에 성대한 결혼식을 못했다며 올케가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지만 두 사람의 행동을 괘씸하게 생각한 부모님이 작심을 한 듯 큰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결혼을 한 뒤 올케는 몸이 힘들다며 집에서 태교를 했는데요. 문제는 그러면서 허구한 날 우리 부모님 집을 들락날락하면서 귀찮게 했습니다. 하물며 어느 날은 아침부터 초인종을 누르고 집 안으로 들어오더랍니다. 그 모습에 엄마가 깜짝 놀란 채 버럭했다네요. 얘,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오면 어떡하니? 깜짝 놀랐잖아. 어머님, 저 배고파요. 밥 좀 주세요. 아니, 밥을 왜 여기 와서 찾아? 저 임신 중이잖아요. 그니까 어머님이 밥 좀 차려주세요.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계란 후라이에 식빵 좀 구워주세요. 딸기잼도 꼭 발라주시고요. 라며 아무렇지도 않게 소파에 앉아서 휴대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더랍니다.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엄마가 긴 한숨을 내쉬다가는 어쩔 수 없이 밥을 차려준 모양이었는데요. 식사를 끝낸 올케가 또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꺼냈다고 합니다.
어머님, 저 친구들하고 점심 약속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 좀 주세요. 뭐? 너 지금 뭐라고 했니? 그이 월급이 얼마 안 돼서 돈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용돈 좀 주세요. 여기 어머님 지갑에서 꺼내가면 되는 거죠? 라며 순식간에 엄마 지갑에 있던 돈을 다 꺼내서 가지고 나가버렸다네요. 그 뒤에도 올케가 수시로 부모님 집에 들러서는 밥을 얻어먹거나 소파에 누워서 게임을 하다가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리 남편이 해외 지사로 발령이 나서 우리는 해외에 나와 살게 되었지만 간혹가다 엄마가 전화를 해서 하소연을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엄마에게 문자가 온 것을 보며 무슨 일이 생겼다는 것을 직감했는데요. 아마도 무슨 사달이 나도 단단히 났구나 싶었거든요. 너무나 궁금한 나머지 제가 전화를 했는데 역시나 엄마가 기가 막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것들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어. 우리한테 뭐라고 하는 줄 아니? 왜? 뭐라고 하는데? 글쎄 며칠 전에 와서는 우리 보고 집을 바꿔달라고 하지 뭐니? 뭐? 집을 바꿔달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제 물음에 엄마가 그간 있었던 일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해줬어요. 그날도 역시나 동생과 올케가 난데없이 집으로 들어왔다는데요. 소파에 자리를 잡고 앉자마자 올케가 동생의 팔을 툭툭 치더랍니다. 뭐해? 빨리 말하지 않고. 왜? 뭔데 빨리 말하라는 거야? 그게 엄마 아버지도 알다시피 조금 있으면 우리 아들이 태어나잖아? 근데 그게 뭐가 어쨌다는 거야? 그래서 말인데 아들이 태어나고 나면 지금 사는 집이 많이 작을 것 같아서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엄마 아버지가 조금만 더 도와주면 안 될까? 지금 사는 집이 셋이 살기 너무 좁은 건 사실이잖아. 방이 두 칸에다가 거실도 코딱지만 해서 너무 답답하단 말이야. 니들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그 집도 우리가 구해준 거잖아. 니들이 그 집 구하는데 십 원 한 푼 보태기라도 했어? 근데 지금 니들 입에서 집이 좁다는 말이 나와? 진짜 양심이 없어도 너무 없네. 아니 그러니까 돈을 달라는 건 아니고. 한동안 말을 하던 동생이 잠시 입을 다물고는 부모님 눈치를 보고 있었다는데요. 그 틈에 올케가 급히 말을 이어갔다네요. 어머님, 아버님, 사실 지금 사는 집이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얼마나 불편했으면 제가 시댁에 이렇게 자주 오겠어요? 그게 집이 너무 답답해서 그런 거예요.
그럼 니들이 열심히 돈을 모아서 이사를 가던지 해야지. 그걸 왜 우리한테 말하고 있느냐 그 말인 거잖니. 우리도 돈 많이 벌어서 이사 가고 싶죠. 근데 당장 돈이 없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말인데 사실 까놓고 말해서 이 집에서 두 분만 사시는데 너무 큰 거 아닌가 해서요. 어머님이 워낙 허약 체질이기도 한데 청소하기도 힘들고 그렇잖아요. 설마 여기 들어와서 살겠다 뭐 그런 거니? 합가를 하겠다고? 엄마가 사색이 된 채 되물었다는데요. 그 순간 올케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다고 합니다. 네? 합가요? 요즘 세상에 누가 합가를 한다고 그러세요? 합가는 서로를 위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지금 니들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야? 엄마, 그게 그러니까. 동생이 다시 부모님 눈치를 보며 선뜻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던 사이 올케가 다시 끼어들었다네요. 당신은 남자가 왜 그렇게 우물쭈물거리고 있어? 그래서 말인데 저희가 여기 들어와서 살고 싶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합가는 안 하고 싶다며. 근데 여기 들어와서 살고 싶다니. 말 그대로예요. 우리 식구가 이 아파트에서 살고 어머님 아버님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빌라에서 사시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요. 쪽수로 보나 뭐로 보나 아무리 봐도 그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서요. 어머님 아버님 어차피 잠만 주무시는데 이런 큰 집이 필요하지도 않잖아요. 올케 얼굴에서 미안함이 느껴지기는커녕 오히려 당당해 보이기까지 했다는데요. 그 모습에 아버지가 벌떡 일어나서는 집안이 떠내려가라 소리를 쳤답니다. 뭐? 그러니까 사는 집을 서로 바꾸자 그 말인 거냐? 이것저것 따져보면 그게 가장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서요. 야! 꼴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뭐 이런 정신 나간 것들이 다 있어. 진짜 살다 살다 별꼬라지를 다 보겠네. 시부모를 내쫓고 이 집을 그냥 꿀꺽 하겠다고? 이런 천하의 배은망덕한 것들 같으니라고. 꿀꺽 하겠다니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그게 서로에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 것 같다 그 말인 거죠. 제가 이래봬도 경영학과 출신이잖아요. 어머님 아버님이 대학을 안 나와서 잘 모르시나 본데 경제학적으로 따져봐도 이 방법이 가장 최선이에요. 올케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말을 했다는데요. 엄마가 뒷목을 잡은 채 다시 소리쳤다고 합니다. 뭐가 어쩌고 어째? 합리적인 방법? 이런 싹바가지 없는 것들이 뚫린 입이라고 어디서 막말을 하고 자빠졌어. 뭐 대학을 안 나와서 잘 모르나 본데? 그래, 우리 대학 안 나왔다. 그래서 니들이 보태준 거 있어? 그래서 대학까지 나온 니들은 그 빌라 전세 얻을 돈도 없어서 우리 돈으로 그 집을 구한 거냐? 내가 보니 니들은 진짜 안 되겠다. 니들 당장 그 집에서도 나가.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것 같아요. 갑자기 집을 나가라니요. 그리고 아무리 화가 났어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요즘 세상에 며느리한테 싹바가지라니요. 그러니까 대학 안 나왔다고 무식하다는 소리 듣는 거예요. 잘 아시다시피 우리 부모님은 대학 나와서 그런지 절대 그런 쌍스러운 말 안 하시거든요. 그렇구나. 그럼 앞으로 대학 안 나온 우린 빠져줄 테니까 대학 나오신 친정 부모님께 돈 받아서 이사를 가던지 말던지 알아서 해. 분명히 말하지만 다음 달 안에 그 집에서 나가. 저희한테 돈이 어딨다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럼 저희 길바닥에 나앉아야 한단 말이에요. 그건 대학 나오신 며느님 친정 부모님이랑 잘 상의해 보시죠. 우리 같이 대학 안 나온 사람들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머리가 안 돌아가서 그런 방법밖에 생각이 나지 않는구나. 엄마가 동생 부부를 몰아붙였다고 합니다. 동생이 놀란 채 부모님께 빌다시피 했지만 부모님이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엄마가 쉴 새 없이 그동안 일을 설명하다가는 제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우리가 당장 나가라고 했는데 너무 매정하게 한 거니? 아니, 아주 잘했어. 그 인간들은 고생을 좀 해봐야 해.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지 않아? 고마운 줄 모르고 어디서 그따위로 행동을 하고 있어. 그래서 말인데 우리 바람 좀 쐴 겸 니들 있는 그 미국에 가서 여행도 좀 하고 쉬다 오려고 하는데 괜찮겠니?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네. 그동안 엄마 아버지가 다 받아주고 그러니까 더 그러는 거야. 이번 참에 아주 버릇을 단단히 고쳐놔야 한다니까. 그럼 우리 최대한 빨리 갈 테니까 정서방한테도 미리 말해놔. 라며 엄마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 급히 준비를 해서 부모님이 미국으로 왔는데 동생 부부가 부모님을 찾고 난리가 난 모양이었어요. 평소 연락 한 번 없던 제게 연락을 해왔으니까요. 누나, 엄마 아버지 연락이 안 되는데 혹시 연락 온 거 없었어? 내가 한국에 있는 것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알아? 나 바쁘니까 그만 끊어. 제가 귀찮다는 듯이 대답을 하고는 전화를 끊었는데요. 급하긴 급했던 모양으로 둘이 난리가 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부모님과 식사를 하던 중 남편이 눈치를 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장인 장모님, 제가 주제넘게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긴 한데 아무래도 처남 부부가 장인 장모님이 가지고 계신 아파트를 욕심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말인데 이참에 그 아파트를 담보로 주택연금 신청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주택연금? 나도 친구들한테 많이 듣긴 했지만 선뜻 그러지 못하고 있었어. 근데 저 인간들 저러는 거 보니까 우리도 노후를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부쩍 들긴 하더구만. 지금껏 자식들 키우느라 고생하셨는데 이제는 편히 사셔야죠. 사실 처남도 이제는 스스로 자립을 해야 하는 게 맞기도 하고요. 이만큼 키워주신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께도 주택연금 추천해드렸거든요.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사셨는데 남은 재산마저도 자식들한테 물려주고 힘들게 사시는 분들을 많이 봐왔던지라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조언드리는 겁니다. 사실 우리 세대는 아쉬움 없이 부모 도움으로 이만큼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에 비해 두 분께서 살아오신 세상은 얼마나 힘든 세상이었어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다 내려놓으시고 편히 사셨으면 하는 마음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남편의 말에 부모님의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는데요. 한동안 듣고만 있던 엄마가 조용히 입을 뗐어요. 우리는 그저 자식들만 잘 되면 그게 최고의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네. 그러다 보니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서 자식들에게 재산을 남겨주고 싶은 마음이 컸어. 근데 자네 말 들어보니 아들내외가 저리 된 게 우리 잘못이 큰 것 같기도 하구만. 그 정도면 두 분 정말 열심히 사신 겁니다. 주택연금 신청하시면 지금 사시는 아파트에서 계속 사시면서 아파트 담보로 매달 연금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 국민연금도 있고 주택연금까지 있으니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자식들 걱정은 다 내려놓으시고 두 분 인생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열심히 사셨잖아요. 맞아, 나도 찬성이야. 이렇게 잘 키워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뭐 한다고 맨날 자식들 걱정을 해. 엄마 아버지도 이제 편하게 좀 살아. 맨날 돈돈거리면서 살지 말고. 우리의 조언을 듣던 두 분이 큰 결심을 했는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뒤 부모님은 여행도 다니시며 푹 쉬다 한국에 돌아가셨는데요. 곧 주택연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주택연금을 신청했다고 알려왔어요. 그 바람에 동생 부부가 펄쩍펄쩍 뛰고 난리가 난 건 말할 것도 없었는데요. 동생보다도 올케가 부모님께 협박을 하다시피 했다고 했으니까요. 그렇게 동생 부부는 그 집에서 쫓겨나서 갈 곳이 없다 보니 올케 친정인 동해로 갔던 모양인데요. 사돈어르신 두 분이 강원도 동해에 살고 계셨거든요. 그럼 동해로 내려간 거야? 사돈어르신 두 분이 덕장한다는 소리는 처음 들었네. 말도 마라. 나도 처음 들었으니까. 뭐? 엄마도 처음 듣더니 그게 무슨 말이야? 네 올케가 우리한테는 거기 묵호라는 곳에서 엄청 큰 사업을 하고 있다고 했잖니.
무슨 사업을 한다고 했던 것 같긴 해. 근데 그게 다 뻥이었다잖니. 거기다 더 기가 막힌 건 사돈 양반들 대학 나온 것도 다 뻥이라고 하더구나. 뭐? 그럼 다 거짓말이었단 말이야? 진짜 미쳤구나. 근데 올케가 이실직고 한 거야? 엄마는 어떻게 한 거야? 그 인간들 내쫓으면서 내가 안사돈이랑 통화를 했지. 그랬더니만 깜짝 놀라더니 네 올케 별명이 원래 뻥순이었다고 하면서 미안해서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 뭐? 뻥순이? 그래서 사돈 어르신이 데리고 있겠다고 한 거야? 말도 마라. 바깥 사돈이 잔뜩 화가 나서 아주 빡시게 덕장일을 시키고 있다잖니. 거기서 뭐 하는데? 그 뭐라더라? 생선을 따갠다나 그러던데 따갠다는 말이 무슨 사투리 같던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암튼 지금 명태랑 대구랑 사투를 벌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구나. 근데 상견례 때도 그렇고 안사돈은 참 사람 좋아 보이던데 그런 딸이 어떻게 나왔는지 몰라. 통화를 하는 내내 어찌나 사과를 하던지 내가 다 민망했다니까. 그러면서 그 와중에 그 대구 말린 것도 보내준다고 우리 집 주소까지 물어봤다니까. 그러게. 근데 우리가 옳게 뭐라고 할 게 뭐가 있겠어. 민혁이 그 인간도 한참 모자란 인간인데. 하긴 그렇네. 어쩜 둘이 저리도 똑같은 것인지. 엄마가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그 뒤 동생 내외는 묵호라는 지역에서 열심히 생선 손질을 하면서 조카를 키우고 있답니다. 언젠가 한 번은 부모님이 묵호에 내려갔더니 그동안 고생 한 번 안 해본 동생이 거칠거칠해진 손으로 열심히 생선을 나르고 있더랍니다. 옆에서 사돈 어르신이 매서운 눈빛으로 혹시나 동생 부부가 농땡이라도 칠까 싶어 철저하게 감시를 하고 있었다네요. 동생과 올케가 하루아침에 변하지는 않겠지만 본인들 밥벌이는 하고 있는 모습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을 정도였답니다. 부디 앞으로는 정신 차리고 잘 살아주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